I'm back. <laughs> 자, 이번엔 두 번째 형용사적 용법으로 하겠습니다. 형용사라는 품사적인 우리가 그 의미를 한번 다져볼까? 형용사가 품사적으로 뭐를 하느냐? 명사를 꾸미죠. 그죠? 명사를 꾸미니까 당연히 형용사적 용법으로 쓰이는 to부정사는 누굴 꾸며?
명.
명사를 꾸미는 거예요. 명사. 그죠? 얘는 명사를 어떻게 꾸미느냐? 잘 들으세요. to부정사가 앞이 아닌 명사의 뒤에 와야 돼. 앞에 오면 안 돼. 왜 앞에 오면 어떻게 돼? 뒤에 있는 명사가 to부정사가 그냥 목적어가 돼버리는 거야. 예를 들어서 to eat 한 다음에 치킨을 쓰면 어떻게 돼? 치킨을 먹다가 되잖아. 그죠? 네, 그러니까 이럴 때는 뒤에 쓰잖아. 여기다 쓰면은 이거는 얘가 그냥 목적어로 가지게 되니까 여기다 쓰는 걸 우리 형용사적 용법이라고 그러지 않아요. 형용사적 용법은 뒤에 쓰는 겁니다. 이렇게 쓰면 어떻게 돼요? 먹을 치킨 이렇게 되는 거야. 먹을 치킨. 우리 얼마 전에 그치? 예시 같은 경우에는 그걸 했었잖아. 우리 Bridges to remember. 그치? 그게 형용사적 용법이야. 기억할 다리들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뒤에서 이렇게 꾸며주는 걸 우리가 형용사적 용법이라고 우리가 생각을 하면 되겠어요. 간단해요. 그렇죠? 그러니까 to부정사가 명사의 앞? 아니 명사의 어디? 뒤에서 수식을 한다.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굉장히 우리가 쉬워요. 별로 어려울 건 없어요. 우리 제일 대표적으로 쓰는 게 뭐야? 맨날 쓰는 말이죠. Something to drink 하면 마실 무언가. Do you have something to drink? 그러면 마실 것 좀 있어요. 이런 뜻인 거예요. Do you have something to eat? 그러면 먹을 것 좀 있어요. 이게 형용사적 용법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형용사적 용법은 또 하나가 뭐가 있을까요? 네, 우리 그 다음 형용사적 용법을 우리가 많이 쓰는 게 뭐냐면은 그 형용사적 용법으로 쓰일 때 to부정사가 전치사가 따라오는 경우가 있어. 예를 들자면 자, 이 something은 뭐 할 거죠? 마실 무언가죠. 그렇죠? A chair 해볼까? To sit. 앉을 의자. 의자를 앉는다?
의자에.
의자 위에 앉죠, 우리가. 그러니까 이건 당연히 뒤에 on이 붙어야 돼요. 그러면 뒤에 자, 다시 잘 들어. 동사, to부정사 뒤에 전치사가 이렇게 동사가 이렇게 구동사를 이뤄서 따라왔네, 전치사가. 그럼 뭐라고요? 100% 형용사적 용법. 오케이? 이걸 왜 내가 지금 강조를 하느냐면 헷갈려. 부사적 용법하고 형용사적 용법하고 생긴 게 비슷해요. 그래서 우리가 헷갈릴 때가 많아. 그러니까 우리가 안 헷갈리려고 지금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형용사적 용법에서 중요한 게 무엇이냐면 바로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be to 용법이라는 게 있어요. Be to 용법. Be to 용법이 뭐예요? 라고 물어보는 사람도 있겠죠. Be to 용법은 막 뭐뭐 하려 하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막 뭐뭐 하려 하는 거니까 이것도 역시 뭐야? 미래적인 거지? 그러니까 to부정사 쓰는 게 당연한 거예요. 그렇죠? 그리고 얘는 보어의 역할을 하는데 명사적 보어가 아닌 형용사. 그렇죠? 한번 문장을 만들어 볼게. 어제 네가 전화했을 때 나는 막 샤워를 하려고 했었어. 그럼 어떻게 돼? 막 하려고 했을 때 전화했네? 막 하려고 했을 때? 그치? 그때 어떻게 돼? When you Called me last night. 어젯밤에 네가 전화했을 때 I was be동사 to take a shower. 그러면 내가 샤워를 막 하려는 참이야 이런 얘기예요. 여기에다 우리가 집어넣을 수 있는 건 about 부사입니다. 이거 부사로 about은 막 딱 정해지지 않았을 때 우리가 쓰는 거잖아. 그러니까 막 하려던 참이야. 이럴 때 about을 그냥 부사로 넣어주면 아, 이거는 be to 용법이구나 확실해지는 거지. 하지만 없다고 해서 이걸 모르면 안 돼요. 없다고 해도 어떻게 돼? 어? 봐봐. 만약에 얘가 명사고 얘도 명사로 쓰면 얘가 명사적 용법이라면 어떻게 돼? 얘 equal 얘가 되잖아. 그렇지? My dream is to be a doctor. 내 꿈은 의사가 닥터이 되는 것. 그죠? 닥터이 됐네. 그죠? 닥터이 되는 거다. 그럼 내 꿈 equal 닥터 되는 거잖아. 그치? 닥터. 근데 나는 샤워하는 거야? 아니지. 말이 안 되죠. 그죠? 너는 누구니? 그럼 아, 저는 샤워하는 건데요? 이게 말이 안 되잖아. 그죠? 그러니까 이거는 무슨 얘기가 돼? 얘가 얘 equal 얘가 아니란 얘기야. 그럴 때 이건 뭐라 그래? 막 뭐뭐 하려 하는구나. be to 용법. 그럴 때 형용사적 용법이다. 아시겠어요? 여기까지 하면 형용사적 용법은 끝입니다. 간단하죠? 또 끊고 부사로 갈까요? <laughs> 잠깐 끊고.